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이슈는 바로 관광객이 끊긴 제주도입니다. 우리나라 대표 여행지죠. 제주도가 국내 휴가 만족도 조사에서 굴욕을 당했습니다. 그 돈이면 일본에 간다는 말이 나오더니 이제는 국내에서도 부동의 1위였던 제주도가 4위로 추락하면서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 한때 잘 나가던 관광지 제주도의 발길이 끊기는 이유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로 붐비던 먹자골목은 발길이 끊겨서 텅텅 비었습니다. 그 많던 국내 관광객들이 지난해 대비 20% 수준까지 크게 줄었습니다. 대신 중국 관광객 등 외국인 손님들이 늘긴 했지만 이마저도 들쑥날쑥합니다. 제주 관광업계는 코로나 기간 동안 국내 여행객들이 크게 늘어 코로나 특수를 누려왔습니다. 지난해 제주를 방문한 내국인 관광객은 1,381만 명으로 현지 관광이 본격화된 1962년 이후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동안 호텔 등 숙박업소부터 렌터카나 식당, 골프장 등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어올라 바가지 요금 논란에 휩싸였고 결국에는 관광객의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중순경 수면 위로 떠올랐던 환경보전 부담금, 즉 입도세도 제주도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을 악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바가지 요금, 입도세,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사람들의 발길이 점점 끊겼고 결국 국내 여름휴가 여행 종합 만족도에서 부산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강원과 전남이 그 뒤를 이었고 제주도가 4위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제주 관광시장에 빨간불이 켜졌고 경기 침체를 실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국내 여행 부동의 1위였던 제주도의 추락에 시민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확대, 이런 전기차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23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3배가 넘는 330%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전기차인데 뉴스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고 충전소 인프라 구축까지 약속을 한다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환경 문제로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타게 될 것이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기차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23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275-7290번으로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전기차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국내 대표 관광지 제주도가 추락하는 게 마음 아프긴 하지만 바가지 요금, 불친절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했다면 이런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을 것 같은데 참 아쉬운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